네, 안녕하세요. 쭌팀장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가 벌써 시작됐죠. 상반기는 뭐 잘 지나간 것 같은데 다행인지는 모르지만 이 경기에 대한 개선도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죠. 뭐 불안한 요인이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만 긍정적인 요인이 좀 지수의 하나의 동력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다가오는 이 하반기 정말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요. 특히 하반기만큼 여러분 불장으로 이대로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칩스앤미디어 종목 관련해서요. 오늘 장마감을 했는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횡보 중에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쭉 한번 상승했었죠. 자, 그러다가 유월 들어오고 나서 잠시 좀 숨 고르는가 싶더니 바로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고점을 찍었습니다. 뭐 소폭 내려오긴 했어도 전일 대비했을 때 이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그동안 한 번씩 크게 오를 때마다 거래량 꾸준히 이렇게 나와줬는데 오늘 보세요. 이렇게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여기 엄청난 또 수급이 현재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오늘 이렇게 또 칩스앤미디어 관련해서 크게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셨고요. 오늘을 또 시점으로 해서 과연 이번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크게 갈 수 있을지도 많이 물어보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무엇보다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지금 여러분 어때요? 아, 이 종목, 이 칩스앤미디어는요. 바로 이렇게 소프트웨어 개발 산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여기에 시스템 반도체 설계 자산까지도 개발을 하고 있는 바로 기업이 바로 칩스앤미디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차세대 영상 특화 인공지능 이 반도체인 신경망 처리 장치라고 해서 이 개발이 막바지 단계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이렇게 주가는 바로 이렇게 급등 나와준 거죠. 이게 한 구월 달 정도에 엔피유라고 하는데요. 엔피유. 이게 바로 신경망 처리 장치입니다. 기존의 이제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 대비 한 열 배 정도 빨라요. 열 배 정도 빠른 연산 속도를 가지고 있고, 특히 오분의 일 수준의 전력 소모로 차세대 핵심 반도체로 현재 부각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낮부터 시작을 해서 갑작스럽게 급등을 하게 된 거고요. 그러면서 오십이 주 최고가 경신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되는 거고, 정보는 뭐다? 바로 타이밍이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주식은 기대감, 정보는 타이밍입니다. 특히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뭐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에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한마디로 갈 종목은 가게 되어 있어요. 그게 바로 칩스앤미디어라는 거죠.
그럼 이 시점에서 매도할까요? 가져갈까요? 추가적으로 매수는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여러분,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 일단은 매수가라든지 이 매도가 부분은 제가 이 정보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보이시죠? 어려운 건 없어요. 없으니까요. 피디 받아보시고 확인해 보신 다음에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저한테 좋아요와 구독만 꾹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는 평상시에 그냥 혼자 기사만 딱 보고 투자를 해왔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떠한 단순한 지표를 보고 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계신다면 여러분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필히 정보 받아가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겠죠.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좀 더 빠른 정보와 함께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정보는 무료라 말씀드렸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그냥 칩스라고만 보내세요. 칩스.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요. 그 다음이 중요하겠죠. 그럼 어떻게 이 정보 가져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아, 대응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면서 세부적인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 정말 많이 계시네요. 그리고 또 신규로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칠월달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미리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쵸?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칩스앤미디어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사 좀 보고 가실게요. 왜 강세를 보였느냐? 엔피유 개발이 임박하면서 이게 뭐냐? 바로 반도체인 인공지능 반도체죠. 신경망, 이 신경망 처리 장치입니다. 이 개발이 막바지 단계에 지금 임박했습니다. 곧 구월에. 그렇죠? 얼마 안 남았죠. 그러니까 기존의 엔비디아 그래픽보다 훨씬 더 빠르고요. 또 전력 소모도 훨씬 더 줄, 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세대 핵심 반도체로 현재 크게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이쯤 돼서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아니 그러면 더 크게 간다는 얘기가 맞는 것 같은데 뭐 추가적인 이슈는 남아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주고 계시죠. 그렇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 지금 자리 어떤 자리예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더 크게 올라갈까요? 아니면 떨어질까요? 그대로 갈까요? 라는 부분입니다. 이쯤 돼서 판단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왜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아니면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섣불리 판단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저한테 미리 문자 주셨던 분들은 제가 다양한 방법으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어요. 맞춤형으로. 특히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할지에 대한 부분도 알려드리면서 특히 여러분 세력들은요 굉장히 좋아하는 차트 그림이죠. 한번 크게 올렸다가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 더 갈 수도 있고요. 세력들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모든 이슈 부분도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정보를 받고 대응만 잘하시되 특히 혼자서라면 감당하지 마세요. 혼자서 하실 일이 아니라 저랑 함께 차근차근 대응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다 이 정보 받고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칩스라고 남겨놓으세요. 두 글자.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더 이상은 여기서 헤매지 않고 확실하게 정보를 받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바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저한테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뭐 하나부터 열까지 괜찮아요. 그 내용을 따로 남겨주신 분들 제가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답변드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고생하셨죠? 아, 오늘을 딱 중심으로 해서 칠월달 기분 좋게 시작하는 이만큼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수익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